이번에 새로 소개해드리는 안마의자는 LS-3300 케사르입니다. 황제의 의자처럼 편안하고 중후하면서 미니 안마의자의 형태를 갖춘 제품입니다. 케사르는 외장 스피커가 장착되어 안마 중에 음악 청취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며 마사지볼이 목에서부터 허벅지까지 작동되는 최신의 L타입 마사지를 채택하였습니다. 아울러 볼 히팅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골반과 종아리는 공기압으로 안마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 부분에는 지압돌기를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사용자의 선호도에 따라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신 코스, 목 어깨 집중 코스, 등 허리 집중 코스 등 3개의 자동 프로그램과 다양한 수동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고 이 중에 헤드 쿠션으로 보다 편안하고 쾌적한 안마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작지만 알찬 기능을 갖춘 리클라이너를 대체할 수 있는 케사르는 미니 안마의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예정입니다.